타호강이 이렇게 도시를 싹 휘감아 도는 천혜의 요새. 아, 톨레도 가보면 정말 시간이 멈춘 것 같아요. 중세 모습이 그대로 남아있고.
네, 맞아요. 그 미로 같은 골목길 걷는 재미가 있죠.
그렇죠. 단순한 옛날 도시가 아니라 뭐랄까 스페인 역사랑 예술, 문화가 막 겹겹이 쌓여있는 그런 느낌. 진짜 스페인의 국보다 뭐 이런 말이 전혀 아깝지 않은 거죠.
정말 그렇습니다. 도시 전체가 그냥 살아있는 박물관 같아요. 오늘 저희가 살펴볼 자료들도 좀 다양한데요. 그 구겐하임 미술관 전시 가이드도 있고, 또 톨레도 대성당이나 엘 그레코에 대한 글들, 그리고 스페인 조각의 특징을 다룬 연구 자료들까지 아주 풍성합니다.
아, 네네. 네, 그래서 오늘 저희 탐구는 이 자료들을 가지고 톨레도라는 창을 통해서 스페인 예술과 문화의 진짜 매력을 한번 깊이 파보는 거예요.
맞아요. 왜 톨레도 대성당은 다른 유럽 성당이랑 다른지, 또 엘 그레코, 이 사람은 스페인 사람도 아닌데 어떻게 톨레도의 상징이 됐는지, 뭐 이런 것들이요.
아, 그리고 스페인 특유의 그 채색 목조 조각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죠.
맞아요. 단순히 정도만 늘어놓는 게 아니라 이것들이 어떻게 서로 막 얽혀서 스페인 문화만의 독특한 그림을 만들어냈는지 그 연결고리를 좀 찾아보는 거죠.
네, 피카소 같은 현대 거상들의 뿌리가 궁금하시거나 아니면 스페인 예술에 좀 숨겨진 깊이를 느끼고 싶으시면 오늘 저희 이야기가 꽤 흥미로우실 겁니다.
자, 그럼 톨레도 속을 한번 같이 가볼까요?
톨레도 역사를 보면 진짜 와, 파란만장해요. 서고트 왕국 수도였다가 이슬람 지배도 받았고.
네, 그랬다가 1085년에 다시 기독교 세력에게 넘어가고 정말 여러 문화가 막 섞이고 부딪혔던 곳이죠.
맞아요. 심지어 한때는 그 신성 로마 제국 황제 카를로스 5세가 엄청 중요하게 생각했던 도시라면서요?
네, 그렇죠. 당시 유럽 최강대국의 뭐랄까 심장부 역할을 했던 셈이에요. 그런 역사적인 무게감이 도시 곳곳에 남아 있어요.
그 중심에는 역시 톨레도 대성당이 딱 서 있고요. 근데 이 엄청난 고딕 성당이 원래 이슬람 사원, 모스크 자리에 지어졌다는 거. 이게 참 재밌어요.
아, 그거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게 톨레도 대성당을 이해하는 핵심 중 하나거든요. 겉모습, 뭐 파사드나 기본적인 뼈대는 프랑스 고딕을 따왔는데 내부 공간은 좀 달라요.
내부 공간이요?
네, 이슬람 건축 영향도 남아있고 또 스페인만의 독특한 해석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가장 고딕적이면서도 가장 스페인적이다 이런 말을 듣는 거죠.
아하, 그렇군요. 그럼 가장 스페인적이라는 게 구체적으로 뭘까요? 프랑스 성당이랑 딱 비교했을 때 다른 점이요?
단연코 그 성가대석, 코로 위치입니다. 프랑스나 다른 유럽 성당들은 보통 성가대석이 제단 뒤쪽, 그 apse라고 하는 반원형 공간에 있잖아요.
네네, 보통 그렇죠.
근데 톨레도 대성당이나 다른 스페인 성당들은 상당수가 성가대석이 신랑, nave, 한가운데 있어요. 그러니까 신자들이 모이는 공간 정중앙에 섬처럼 딱 놓여 있는 거죠.
와, 정말 특이하네요. 성당 안에 또 작은 성당에 있는 그런 느낌일까요?
왜 그렇게 만들었을까요? 그냥 모스크 영향이라고 하기엔 좀 구조가 너무 다른데요.
뭐 여러 해석이 있는데 그 모스크에서 예배 공간 중심을 중요하게 생각했던 전통이 기독교 성당에도 영향을 줬다는 설명이 좀 설득력이 있고요. 또 스페인 교회의 좀 독자적인 전례 방식 때문일 수도 있고요. 중요한 건 이 중앙 코로 구조 때문에 신자들의 시선이나 동선, 그 공간 경험 자체가 프랑스 성당이랑 완전히 달라진다는 거예요. 훨씬 극적이고 어찌 보면 좀 분리된 느낌을 줄 수도 있죠.
그 코로 안에도 예술 작품이 대단하다고 들었어요. 특히 그 성가대석 의자, 실레리아요.
아, 네. 톨레도 대성당 실레리아는 진짜 스페인 조각의 정수죠. 아래층, 위층 이렇게 나뉘는데 아래층은 15세기 말 로드리고 알레만이라는 장인이 만들었어요.
네.
여기에는 당시 스페인의 가장 큰 사건, 그라나다 정복 과정이 54개 부조로 아주 생생하게 새겨져 있어요. 그냥 장식이 아니라 역사를 기록한 거죠.
와, 성가대석 의자에 역사 다큐멘터리를 새겨놓은 거네요. 그럼 위층은 또 다른가요?
위층은 르네상스 시대 거장 두 명, 알론소 베루게테하고 펠리페 비가르니가 경쟁하듯이 반반씩 맡아서 조각했어요. 구약, 신약 인물들, 성인들이 아주 정교하고 드라마틱하게 표현되어 있죠.
아, 베루게테.
네, 특히 베루게테 조각은 인물들이 막 뒤틀려 있거나 표정이 엄청 격렬해서 그 감정이 확 느껴져요. 나중에 스페인 조각에 영향을 많이 준 스타일이고요.
베루게테, 이름이 익숙하다 했더니 여기서 또 나오네요. 코로 주변에 다른 것들도 되게 인상적이라고 들었어요. 큰 오르간이나 그 레아라는 금속 격자 스크린 같은 거요.
맞아요. 코로 앞을 딱 가로막고 있는 그 크고 화려한 레아. 도밍고 데 세스페데스랑 페르난도 브라보 작품인데 단순한 칸막이가 아니에요. 그 자체가 예술품이죠.
네.
공간을 나누면서도 시각적으로 엄청 화려하고 또 후원자였던 추기경이나 황제의 권위를 상징하는 문장들도 막 새겨져 있고요. 이런 것들이 다 어우러져서 톨레도 대성당만의 그 웅장하고 독특한 분위기를 만드는 겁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성당 한가운데 딱 버티고선 거대한 코로, 그 안팎의 정교한 조각들, 화려한 레아 너머로 보이는 제단. 프랑스 성당과는 정말 다른 공간감이 느껴지실 거예요.
아, 대성당의 그 웅장함, 독특한 구조를 듣고 나니 이 도시랑 정말 떼려야 뗄 수 없는 사람이 떠올라요. 바로 엘그레코죠.
네.
근데 이분 스페인 사람이 아니었다는 게 참 재밌어요.
그렇죠. 엘 그레코, 본명은 도메니코스 테오토쿠플루스. 1541년쯤에 당시 베네치아 땅이었던 그리스 크레타 섬에서 태어났죠.
네.
젊어서 베네치아로 가서 티치아노 같은 대가들한테 그림을 배웠을 걸로 보고 로마에서도 잠깐 있었고요. 그러다가 1575년쯤 30 중반에 톨레도로 오게 된 거죠.
왜 하필 톨레도였을까요?
그땐 수도도 아니었고 뭐 예술 중심지는 더더욱 아니었을 텐데요.
글쎄요, 정확한 이유는 모르지만 아마 당시 스페인 국왕 펠리페 2세가 짓던 엘 에스코리알 궁전 제단화 작업에 참여하려고 했을 가능성이 커요.
아하.
결과적으로 왕 마음에 들진 못했지만 엘그레코는 그냥 톨레도에 남기로 했고 결국 여기서 자기만의 독특한 예술 세계를 펼치면서 1614년에 세상을 떠날 때까지 활동하게 된 거죠. 아마 톨레도의 그 종교적이면서 지적인 분위기가 그와 잘 맞았던 것 같아요.
그의 그림은 진짜 한번 보면 절대 잊을 수가 없어요. 비현실적으로 길쭉한 사람들 형태, 뭔가 신비롭고 영적인 분위기, 그리고 색깔 쓰는 거 보면 와, 가끔은 좀 부조화스럽다 싶을 정도잖아요.
그의 스타일은 당시 베네치아 화풍의 화려한 색감, 미켈란젤로의 그 드라마틱한 인체 표현, 또 고향 비잔틴 미술의 신비주의 같은 게 다 녹아든 아주 독창적인 거였어요. 인물을 길게 늘인 건 뭐랄까 지상에서 천상을 갈망하는 그런 영적인 상승감을 표현하려던 의도적인 선택이었고요. 색깔도 단순히 뭘 그리는 걸 넘어서 감정이나 영성을 직접 전달하는 역할을 했죠.
대표작 중에 엘 에스폴리오, 그리스도의 옷을 벗김, 이것만 봐도 딱 특징이 보이잖아요. 온갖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둘러싸고 막 정신없는데 정작 그리스도는 하늘을 보면서 초연한 표정이고.
그렇죠.
근데 이 그림 때문에 종교 재판소까지 갔다면서요? 그건 진짜예요?
네, 사실이에요. 그림 구성 때문이었는데 첫째는 그리스도 머리보다 더 높은 곳에 다른 사람들, 심지어 창든 병사까지 그렸다는 거.
아,
둘째는 성경에는 안 나오는데 새 마리아로 보이는 여인들을 그림 아래쪽에 넣었다는 거. 이게 당시 교회 교리에 어긋난다고 지적받았어요. 엘그레코는 자기 예술 해석을 굽히지 않았지만 결국 그림값도 제대로 못 받고 좀 어려움을 겪었죠.
허. 예술가의 신념이랑 현실 문제 사이에서 갈등이 있었겠네요. 근데도 그의 예술은 시대를 넘어서 엄청난 영향을 줬다고요. 특히 피카소하고 연결되는 게 재밌던데요.
아, 네. 그 구겐하임 잔류에서 강조하는 부분인데 엘그레코가 말년에 그린 성 요한의 환시, 다른 이름으론 다섯 번째 봉인의 개봉이라는 작품이 있거든요.
네.
이게 거의 300년 뒤에 피카소가 아비뇽의 처녀들을 그릴 때 결정적인 영감을 줬다고 봐요. 엘그레코 특유의 그 왜곡되고 각진 인물 형태, 역동적이면서도 불안정한 구도, 그러니까 피카소 입체주의 혁명의 씨앗이 된 거죠.
와.
이건 그냥 영향을 주고받았다 이걸 넘어서 스페인 예술 DNA 안에 있는 어떤 혁신성, 파격성이 시대를 관통해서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강력한 예시예요.
정말 놀라운 연결고리네요. 마스터스 인 아트 자료 보니까 심지어 인상주의를 예견했다는 평가도 있던데 그 시대를 생각하면 정말 파격적이었던 것 같아요.
당시 사람들은 그를 좀 이해 못하는 괴짜로 봤을까요? 아니면 시대를 앞서간 선구자로 인정했을까요?
어, 흥미로운 질문인데요. 분명히 그의 스타일은 당시 스페인 화단의 주류랑은 달랐어요. 그래서 왕실 후원도 못 받고 어려움도 있었죠. 하지만 톨레도의 지식인들이나 성직자들 중에는 그의 독창성이랑 지적인 깊이를 알아본 후원자들이 꾸준히 있었어요.
아, 그랬군요.
그림값이 꽤 비쌌는데도 주문이 계속 들어왔다는 걸 보면 그냥 괴짜가 아니라 시대를 초월한 가치를 인정받았던 예술가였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는 분명 선구자였습니다.
엘 그레코 회화 얘기를 하다 보니까 스페인 예술의 또 다른 중요한 부분, 조각에 대해서도 궁금해지네요. 특히 스페인에서는 유독 채색 목조 조각, polychrome sculpture, 이게 중요하게 다뤄진다면서요.
네, 그렇죠.
네. 하얀 대리석 조각에 익숙한 저희한테는 좀 낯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근데 Sculpture in Spain 자료를 보면 사실 고대 그리스나 로마 때도 조각에 색 입히는 건 아주 흔한 일이었대요. 우리가 박물관에서 보는 하얀 조각상들은 사실 오래되면서 색이 바래거나 떨어진 결과물인 경우가 많다는 거죠.
아, 정말요?
네. 오히려 조각에 색을 칠하는 게 원래부터 조각을 완성하는 필수 과정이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왜 유독 스페인에서는 그 전통이 다른 유럽 지역보다 훨씬 오랫동안 그리고 강하게 이어졌을까요? 뭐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여러 가지가 있겠죠. 우선 스페인 예술 전반에 흐르는 그 강한 사실주의 추구 경향, 이걸 들 수 있어요. 그냥 형태뿐만 아니라 색이랑 질감까지 실제처럼 보이게 해서 보는 사람한테 더 강렬한 감정을 주려고 했던 거죠.
음.
특히 종교 조각에서는 성인들의 고통이나 신앙의 기쁨 같은 걸 더 생생하게 전달해서 신자들이 확 몰입하게 만드는 효과가 있었고요.
아, 그러네요. 조각상 앞에서 기도하는 신자들 입장에서 보면 진짜 살아있는 성인을 만나는 느낌이었겠어요?
바로 그거죠. 종교가 일상이랑 아주 가까웠던 스페인 사회 분위기도 영향을 줬고요. 성상들은 그냥 예술품이 아니라 신앙의 대상이었고 축제 행렬 같은 데 쓰이면서 대중하고 직접 만났죠.
네.
또 이슬람 지배 영향으로 발달한 무데하르 양식 특유의 화려한 장식이나 색채 감각도 채색 조각 발전에 기여했을 걸로 보고요.
재료를 다루는 방식도 좀 특별했을 것 같아요.
네, 17세기 화가이자 미술 이론가였던 프란시스코 파체코 같은 사람은 조각 채색 기법에 대해 글을 남기기도 했어요. 특히 사람 피부 표현할 때는 번쩍거리는 유광보다 무광, 매트한 마감을 선호했다고 해요.
아, 왜요?
빛 반사를 줄여서 더 자연스럽고 경건한 느낌을 주려고 했던 거죠. 옷이나 다른 부분에는 금박을 입히거나 화려한 문양, 에스토파도 기법 같은 걸 쓰기도 했고요.
톨레도 대성당에도 이런 채색 조각이 있겠죠? 아까 얘기했던 베루게테 시에리다도 그렇고.
물론이죠. 베루게테 조각들도 채색되었을 때 훨씬 더 강렬했을 거예요.
그리고 대성당 보물실에는 17세기 안달루시아 조각가 페드로 데 메나가 만든 고행하는 성 프란치스코상이 있어요.
아, 페드로 데메나?
네, 나무로 조각하고 채색해서 극도의 사실성이랑 금욕적인 영성을 표현한 걸작이죠. 이런 작품들을 보면 색이 그냥 덧칠한 게 아니라 조각의 감정과 메시지를 완성하는 핵심 요소라는 걸 알 수 있어요.
하얀 조각이랑은 진짜 다른 차원의 감동이 있겠네요. 색을 통해서 생명력을 불어넣은 조각들. 아, 정말 한번 직접 보고 싶네요. 자, 지금까지 톨레도 대성당, 엘 그레코, 채색 조각, 개별 요소들을 봤는데 이제 이걸 다 아우르는 더 큰 그림, 스페인 예술의 연속성이라는 주제로 가볼까 합니다. 구겐하임 미술관 전시가 바로 이 부분을 다뤘다고요?
네, 맞아요. 엘그레코부터 피카소까지 시간, 진실 그리고 역사라는 제목처럼 스페인 예술사를 그냥 연대순으로 보여주는 게 아니라 여러 세기에 걸쳐 반복되고 변주되는 특정 주제들을 중심으로 작품들을 엮었어요.
아,
엘그레코가 피카소에게 영감을 줬듯이 스페인 예술가들은 끊임없이 과거 거장들과 대화하고 전통적인 주제를 자기 시대에 맞게 다시 해석하면서 새로운 의미를 만들어 왔다는 걸 보여주려고 한 거죠.
마치 긴 시간 동안 이어지는 릴레이 경주 같아요. 앞주자 바통을 받아서 자기만의 방식으로 트랙을 달리는 느낌. 어떤 주제들이 있었는지 궁금한데요.
예를 들어 보데곤, 그러니까 정물화라는 주제가 있어요. 17세기 초 후안 산체스 코탄의 정물화를 보면 당근, 순무 같은 아주 평범한 채소들이 어두운 배경 속에서 강렬한 빛을 받아서 거의 뭐 종교적인 아우라까지 풍겨요. 극사실주의 묘사가 대단하죠.
네.
근데 20세기 후안 그리스의 정물화는 같은 대상, 뭐 기타나 과일 같은 거를 입체주의적으로 분해하고 재조합해서 보여주거든요. 형태는 완전히 다르지만 두 작품 다 일상적인 사물을 통해서 예술가의 시선과 시대 정신을 담아냈다는 점은 같아요.
아, 흥미로운 대비네요. 우는 여인들이라는 주제도 좀 인상 깊었어요. 17세기 무리요가 그린 슬픔에 잠긴 성모 마리아는 종교적인 슬픔을 사실적으로 전달하는데 20세기 피카소가 그린 우는 여인 연작은 완전 다른 차원의 슬픔을 보여주잖아요.
맞아요. 피카소의 우는 여인은 스페인 내전 때 게르니카 폭격의 참상을 목격한 여인의 고통과 분노를 표현한 작품이죠. 그는 마테르 돌로로사, 즉 비탄의 성모라는 전통적인 종교 도상을 가져와서 전쟁의 비극과 인간의 극한 슬픔을 고발하는 강력한 반전, 반전 이미지로 바꿔버린 거예요.
아,
과거의 유산이 어떻게 현대적인 메시지를 담는 그릇이 될 수 있는지를 아주 잘 보여주는 예시죠.
투도 그렇고 고야부터 피카소까지 많은 스페인 화가들이 다뤘던 주제고 아, 그리고 판타스마? 유령이나 환영이라는 주제. 이건 겉모습과 실체 사이의 간극에 대한 스페인 특유의 성찰을 보여주는 것 같아서 재밌었어요. 특히 세르반테스의 돈키호테랑 연결되는 부분이요.
네, 그 판타스마 개념은 단순히 눈에 보이는 환영뿐만 아니라 사회적인 허영심하고도 연결돼요. 옛날 귀족들이 실제 자기보다 더 부풀려서 초상화를 그리게 했던 것처럼 겉모습을 통해 실체와 다른 이상적인 자아를 보여주려는 욕망을 다루는 거죠.
네.
이건 현실과 이상의 괴리 속에서 살아가는 돈키호테 모습하고도 통하는 면이 있고요. 스페인 예술은 이렇게 인간 내면과 사회 현실에 대한 깊이 있는 통찰을 꾸준히 보여줬습니다.
수백 년 시간을 훌쩍 넘어서 특정 주제나 이미지가 어떻게 변주되면서도 그 핵심은 계속 유지되는지 보는 게 정말 흥미롭네요. 스페인 예술은 과거를 계속 돌아보면서도 거기에 머무르지 않고 항상 새로운 길을 찾는 그런 역동적인 힘이 있는 것 같아요.
바로 그게 스페인 예술을 탐구하는 가장 큰 매력 중 하나일 겁니다. 전통과 현대, 토착적인 것과 외래적인 것이 만나서 막 부딪히고 섞이면서 예상 못한 독특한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과정 자체가 재밌죠.
오늘 저희는 톨레도라는 도시에서 출발해서 스페인 예술과 문화의 정말 다채로운 면들을 깊이 살펴봤습니다. 이슬람과 기독교 문화, 이탈리아 르네상스, 플랑드르 미술 영향까지 다양한 요소들이 막 섞여서 독특한 정체성을 만든 톨레도. 정말 스페인 역사와 예술의 축소판이라고 할 만했어요.
엘그레코의 그 신비롭고 영적인 그림, 또 강렬한 생명력이 느껴지는 채색 목조 조각을 통해서 스페인 예술의 핵심 키워드, 그러니까 강렬한 사실주의, 깊은 감정 표현, 현실과 맞닿은 영성 같은 걸 확인할 수 있었죠.
네.
그리고 이런 특징들이 그냥 과거에 머문 게 아니라 시대를 넘어서 피카소 같은 현대 예술가들에게까지 이어지면서 스페인 예술의 힘을 보여준다는 점도 참 인상 깊었고요.
자, 이제 마무리할 시간인데요. 오늘 나눈 이야기들, 특히 그 구겐하임 자료에서 나온 판타스마 개념과 관련해서 당신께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던져볼까 합니다.
네.
옛날 사람들이 초상화를 통해서 실제보다 더 이상적인 자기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 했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도 뭐 소셜미디어나 여러 방식으로 끊임없이 자신을 편집하고 포장해서 보여주려고 하잖아요.
그렇죠. 겉모습과 실체 사이의 간극, 그리고 이상적인 자아를 향한 갈망이라는 이 오래된 스페인의 통찰. 이게 지금 여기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로 다가올까요? 당신이 세상에 보여주고 싶은 나의 모습, 그리고 당신이 느끼는 진짜 나 사이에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어쩌면 우리 모두 저마다의 방식으로 판타스마를 만들고 있는 건 아닐까요? 한 번쯤 조용히 스스로에게 물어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한 톨레도와 스페인 예술로의 여정이 당신의 지적 호기심을 좀 자극했으면 좋겠습니다. 기회가 되신다면 톨레도를 직접 가보시거나 오늘 얘기 나눈 예술가들 작품을 더 깊이 찾아보시는 것도 좋겠네요. 스페인 예술이 품은 그 다층적인 매력을 더 많이 발견해 보시길 바랍니다.